안 보이겠지?
안 보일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포의 엄마데이, 엄마데이예요.
근데 왜 이렇게 속닥거려?
엄마한테 들키면 안 돼요. 엄마 그럼 올 거 아니야.
근데 왜 엄마가 알면 안 돼?
오늘 공포의 엄마데이라고 했잖아. 오늘 분명히 엄마가 로봇을 고를 거단 말이야.
응, 그건 맞지.
누구를 고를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아빠.
뭔 소리야?
아빠 저번에 엄마 엄청 괴롭혔잖아.
뭐, 너 그래 그래 일단 엄마가 아빠를 골랐다 치자. 그럼 아빠는 나 안 해. 알겠어?
근데 그럼 엄마 화낼 텐데?
그러니까 무서워. 때리면 어떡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안 때릴 거야. 그냥 모른 척하고 지금은 일단 우리가 막 노는 척하고 있자.
어, 어 그래.
요!
와!
너희 밤놀이 받아! 다 쓰러져!
너네 뭐해?
어?
어?
왜 이래 시끄러워?
뭐하기는?
놀고 있었지.
뭘 시끄러워? 하나도 안 시끄러운데.
그러니까.
근데 너희 초코 가지고 왜 모여있어?
아, 초코도 있네?
초코도
그냥 우리 놀고 있는 거야. 왜?
아 맞다! 오늘 엄마데이였지?
아, 어.
촬영하자.
어! <laughs> 엄마데이, 엄마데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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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 가자.
왜, 왜? 저, 벌써 정했어?
아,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가자.
오케이.
야!
오케이, 엄마 여기 한 봐봐. 빛 좀 보자. 오케이, 됐다, 됐다. 근데 그거 해야 돼?
Oh yeah.
그거 이제 재미없어. 딴 거 하자, 딴 거.
벌써 두 번이나 했으니까 뭐.
그지?
응.
그러니까 딴 거 없어?
오케이, 그래. 딴 거.
안 돼, 내 생일이잖아. 무슨 소리야? 해야지.
꼭 해야 될까?
어.
아 일단 하자 하자 하자.
할까?
어.
오케이, 그럼 인사하자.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버섯돌입니다.
안녕하세요, 버섯돌입니다. 오늘은 엄마데이예요.
공포의 엄마데이. 과연 오늘은 누가 로봇이 될까요?
나 이미 정했어.
당연히 음.
아빠 로봇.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좀 나와봐, 나와봐.
아니, 아니 왜?
아, 뭐하는데? 내가 하지 말자 했잖아. 내 두 번이나 했잖아. 근데 뭘 또 해? 나 안 해. 나 안 찍어.
어, 뭐야? 어디 가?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잠깐, 내 잠바. 아, 나 안 해.
어디 가라고?
아, 싫어. 안 찍어.
아빠 딴 거 찍자고 했는데 엄마 찍자고 하니까 짜증나서 나간 거잖아.
근데 생일마다 다 하자고 했잖아.
어, 안 찍는다. 그냥 너희끼리 찍어. 너희끼리 찍든지 나 안 찍어.
뭐야?
아.
어디 가?
아, 나 나갈 거야.
아니 근데 아빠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빠 갈 데가 없어. 이따가 알아서 들어와.
아이 그러다가 삐지면은 진짜 더 길어져.
자러 가자.
아 그래 빨리.
아우 진짜.
어 혹시 혹시 저
어, 잠바 입어.
엄마 속은 것 같아. 오케이. 저는 여기가 있을게요. 와우. 여기서 나오는 소리를 들으면 될 것 같아. 빨리 나와.
야, 근데 카메라 왜 들고 있냐?
아 우리 이런 거 찍어야지. 이거 만약에 아빠 숨어 있는 걸 찾으면 유튜브 각이 나온다니까?
두부가.
그러니까. 여, 여기는 좋은 것 같아.
이제 도착할까?
하...
어, 다 도착해난다.
아빠 어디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어디 있을까?
갈 데도 없는데. 이런 추운 날에.
그러니까 어디 가겠어?
어우, 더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갈게요. 자, 이제 저는 집으로 들어갈게요. 아, 어, 따뜻해. 어, 완전 따뜻해. 자, 이제 저는 엄마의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아빠가 한 대로만 하면은 몰래카메라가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안 추워?
안 추워. 일단은 저기까지 한번 보자. 아, 아빠 어디 있을까? 나 안 추운데?
이거 엄마 들고 있을게.
어.
야, 지금 놀 시간 아니야. 좀 아빠 좀 찾아봐. 아빠 어디 갈 것 같아?
나도 잘 모르겠어. 엄마!
어?
우리 저쪽 찾아볼게. 엄마 저쪽 찾아봐. 저기 공원 쪽에.
거기 애들 놀이터에 있는데.
아, 괜찮아. 좀, 아니, 카메라 줘봐.
놀이터에.
지금 엄마는 밖에서 열심히 아빠를 찾고 있어요. 자, 오늘은 엄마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 저기 아빠 아니야? 좀 가보자. 어, 빨리 가보자. 빨리 와. 어디 갔어? 아니, 아까 앞에 있었는데. 어, 힘들어. 어디 있는데? 어, 없는데?
버섯돌이와 원희는 아직 엄마한테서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요.
엄마가 저기 갈게.
어.
너희들 저쪽으로 가.
오케이.
어, 알았어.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만나자.
아, 카메라 줘. 이제 뭐, 집으로 가야 되는데. 빨리 가자. 어, 뭐 있지? 아빠가 집에 있겠죠? 아, 자, 집에 도착했어요.
아, 이거 혼자 하려면 엄청 오래 걸리는데. 오, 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잠바 벗고 와. 원, 원희 잠바 벗고 와. 마스크 벗고. 손 씻고 와야지, 손 씻고.
아, 손 씻고. 오, 손 씻고.
맞다.
됐어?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
오늘 재료야.
재료가 초콜릿이 왜 이리 많아?
자, 엄마 초콜릿 좋아하잖아.
어, 맞다.
아, 맞다. 맨날 초콜릿 사.
뭐, 그지? 초...
오늘 엄마 들어오기 전에 빨리 케이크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어.
한 시간밖에 없어, 한 시간. 한 시간 안에 저희가 케이크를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응, 한 시간 안에 케이크 만들기 챌린지.
어, 챌린지가 됐네요, 챌린지.
어, 챌린지.
자, 엄마 전화 오면 잘 받아.
어.
아직 못 찾았어. 어딘지 모르겠어. 이 잘해, 연기.
아, 오케이.
버섯돌이 이러니까 뭔가 좀 더럽다.
어! 전화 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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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베란다 저 창문 열고 봐라. 창문 열고.
말하지 마!
어.
너희들 어디냐?
아, 우리 지금 놀이터에 있어. 그치, 언니야?
어, 놀이터에 있어.
아니, 아직 못 찾았어.
진짜 어떡해.
그러면은 조금 더 찾아볼게.
조금 더 찾아본다 그래.
다시 한 시간 뒤에 또 만나자.
아, 한 시간?
아, 어쩔 수 없어. 못 찾을 것 같아. 어, 내가 찾으면 전화할게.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찾으면 전화해.
아.
됐어? 믿는 거 같아?
있는 것 같아.
믿어? 야, 잘하고 있냐?
어, 잘하고 있어.
못하는 거 같은데?
아니거든. 어, 맞다. 엄마한테 전화 왔어. 어, 엄마.
어, 아들, 아빠 찾았어?
어, 아니, 나 지금 마트야.
아우, 진짜 날이 어두워지는데 아빠 어디 가냐? 너희들 일단 집에 가. 엄마는 친구 좀 만나러 갈게.
어. 어, 알았어. 끊어.
어.
아무튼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케이크나 계속 만들자.
오케이.
야, 이 정도면 잘 만들었지 않냐?
와.
아니, 엄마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아, 그리고 너희들 선물 준비했냐?
어? 아니?
난 준비했어.
오, 진짜?
어?
어, 아.
어.
엄마 머리끈.
오, 그래도 선물 준비했는데 우리 선물 <laughs> 준비 안 했는데 어떡하지? 아, 케이크를 만들었어.
어, 이게 선물이야.
그래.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봐, 얼마나 디테일해. 나무 한 그루. 그러면 이렇게 하자. 원이 넌 선물을 준비했잖아.
응.
오빠랑 아빠는 선물이 없잖아. 오빠랑 아빠는 밖에 나가서 선물을 사올 테니까 너는 집에서 풍선을 불고 있어.
응.
그러면서 엄마가 오나 안 오나 감시를 해.
아, 아.
오면 카톡을 보내줘.
근데 뭐 살 건데?
머리끈 사올까?
그건 내가 샀잖아.
<laughs> 뭐 사지? 일단 가볼게. 그래, 풍선 저기 가봐. 자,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불면 돼. 일단 엄마 선물 사고 올게. 간다.
어, 어, 그래. 이걸 다 불어야 돼? 언제 다 분다?
벌써 힘들어. 아, 뭐 사야 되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뭐 좋은 거 없냐? 좀 생각 좀 해봐, 아들.
아니, 진짜 우리가 엄마데이를 안 했는데 감당할 정도의 엄청난 게 없단 말이야.
왜 없어? 일단 백화점으로 가자.
있습니다.
백화점?
백화점에 가면, 어, 그래! 생각났어!
어?
가방!
가방?
가방 안 하면 모든 게 용서가 될 거야. 니 반내. 아빠 반낼게.
어, 내가 돈이 감당이 될까?
<laughs> 농담이야.
어.
그냥 아빠가 구십구 퍼센트 낼게. 네가 일 퍼센트 내.
오케이.
그러면 같이 산 거잖아.
오케이.
그러면 엄마가 용서하겠지.
어, 우리 둘 다 용서.
오케이, 좋아. 백화점으로 고!
고!
저희 살아남을 수 있겠죠?
어, 우리는 살아남은 자들이 될 거야.
잘 떨어지네. <laughs> 모르겠다. 자, 다음 거.
어, 어, 다.
와, 집에 나왔다. 엄마 가방을 사왔어요.
아, 우린 용서받을 자들이야.
우리는 살아남을 거야. 자, 저 아빠의 용돈 한 이 년치?
이 년치 안 돼.
그러면 <laughs> 아빠의 용돈 삼, 사 년치를 탈탈 털어서 엄마 선물을 샀어요.
한 삼, 사 년? 아니, 그래도 그 목숨을 구해야지.
굳이 목숨이 더 중요하지.
어. 그러니까 돈이 어...
엄마한테 한 대 맞아봐. 요새 운동도 해가지고 너무 아파.
근데 케이크 보면 엄마 뭐라고 할까?
케이크 보면 감동하겠지.
그럴까?
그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 우리가 열심히 만든 거 알려주면 되지.
아, 엄마 집에 왔을라나? 원이 카톡 안 왔지?
안 왔었어.
그럼 아직 집에 안 왔나 보다. 원이 풍선 다 불었을라나?
못 부를 것 같은데 그래 봤는데.
아까 한 좀 많이 줬나?
조금 많이 넣었어.
한 사오십 개 줬나?
엄마가 가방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요. 이제 엄마데이 하자고 안 하겠지?
안 할 거야. 거의
아니, 못했다고 하자고 하는 거 아니야?
내일?
뭐 내일이든 모레든 며칠 지나서도 아 다음 주에 할 거야 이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못했으니까 막 두 배로 해서 이틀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너하고 내하고 돌아가면서.
어우.
엄마가 없기를 바랍니다.
어, 없기를 바래야지.
네가 먼저 물어봐, 채원이.
원이야! 원이야!
어?
엄마 있어?
없어.
없어? 다 했어?
어.
다 했다고?
아니.
우와! 우와, 예쁘다! 오! 잘했는데? 우리 뭐 사왔는지 봐. 엄마 가방!
봐봐, 봐봐.
우와! 야, 이 정도면 우리 용서되지 않을까?
그게 아니라 용돈 얼마 남았어?
사 년치 땡겨서 써. 사 년 동안 아빠 용돈 없어. <laughs> 엄마 올 때 다 됐지? 아까 아홉 시 좀 넘어서 온다고 안 했나?
다 된 거 같아. 어, 맞아. 아홉 시 됐어.
자. 뭐야? 뭐가 이래 깜깜해? 아들, 어디 있는데? 어이, 놀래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뭐야? 먹는 거야?
몇 시간 동안 힘들게 만든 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아, 진짜?
그래.
아이고, 어떡해.
잠깐.
나 진짜 힘들었지. 아이고.
아니, 애들만 힘들었지.
어?
내가 제일 힘들었는데? 그리고 선물! 가방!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어! 엄마 카드로.
그 대신 사 년 동안 용돈 없어.
어.
이거 사주면 용돈 줘야지.
그지? 아, 감동적이지? 여기서 더 감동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다 먹는 걸로 만들었어.
저 시커먼 거 뭐야?
초콜릿.
전부 다 초콜릿이야.
아, 나 초콜릿 싫은데.
엄마 맨날 초콜릿 사오잖아.
너희들 좋아해서 엄마 사온 거지?
우리 케이크 먹어야지.
이거 아니.
가방.
아니.
가방!
<laughs>
가방!
아니.
명품 가방, 가방! 내 이거 찾으면 아니, 왜, 왜 던져?
천 원짜리지?
아니야, 오천 원! 명품 가방, 가방이라고 오천 원.
십 년 동안 용돈 없어!
<laughs> 명품이야, 명품.
아주 그냥 앉아있어.
명품 종이 가방.
아니, 근데 그럼 우리 백화점 왜 갔어?
사실은 매장 가서 저, 저 가방 하나만 <laughs> 주시면 안 돼요?
아, 창피해. 아, 진짜.
근데 주더라.
네가 따라갔어?
아니, 그래도 명품이야. 명품 가방, 가방. 그지?
그래도, 어.
감동적이지? 아, 그래도 생일 축하해.
그래도 아빠 수고했어.
그지?
어.
생긴 건 초코똥같이 생겼지만 괜찮아.
그래도 한번 먹어봐야지.
음.
음, 어디서 사서 맛있어.
내가 만든 거라고.
아, 아, 알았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초콜릿 만든 거 아니야?
만든 영상 올릴 거야.
어, 오늘 진짜 감동받았어. 근데 엄마, 엄마데이 오늘 못했잖아.
아, 엄마도 이거 대신한 거지. 저 가방이랑 명품 가방 가방이랑 만족하지?
아, 응, 오늘 일단 만족했어.
어.
며칠 뒤에 엄마데이 다시 한번 하자.
어. 어?
응.
아니, 저 명품 가방 가방이랑 케이크 그리고 풍선.
그냥 다시 하기로 그렇게 하자.
아, 요건 명품 가방.
아니!
고마워. 고마워, 아빠.
음.
<laughs>
오늘 괜찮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니, 아니 명품 가방 가방을 사왔는데 내가 매장에서 얼마 창피한 줄 알아? 이거 하나만 주세요.
엄마데이 다시 할게요.
아니?
안녕.